논버야.
논보.
얘를 만든 애 이름이 버논이거든.
아.
애매한 감자는 뭐야?
이거 저거 애매한 감자야.
저 킹자 아니야, 킹자. 저 연근이라고.
킹자. 연근이야.
아니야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감자야.
아, 나 여러 잠가.
아, 열어 닫아 잠가래.
열어 닫아 잠가래.
어, 맞네. 열어 닫아 잠가래.
그리고 저 밑에 사슴은 뭐야?
샤슴이야.
야, 진짜 대충 진짜.
아니야. 잘 줬을 거야. 이거 너무
잘 줬을 거야.
아, 저 여우 안경 쓴 애 이름 뭐야?
폭덩이야.
야, 원우 닮았어. 탐탐이.
아, 탐탐이야.
탐탐이. 근데 순영아, 탐탐이 옆에 저 퐁퐁이는 뭐야?
이거?
퐁퐁이 아니야. 퐁퐁이 아니야. 이거 귤일걸? 퐁퐁이 귤 냄새 나면 귤 먹었었나 보네.
디파리.
이건 디파리래.
디파리.
저 토끼네, 토끼네.
쫑토랑.
이 친구도 있어.
이 친구는 얘 누구야?
누구야?
찬다리라고.
찬다리. 아, 찬다리가 귀엽다, 찬다리.
나 제일 괜찮더라.
아, 저 왼쪽에 제 강아지 저 너무 귀엽다, 쟤. 정 되게 잘 보인다. 쟤네 그냥 저번에.
얘는 동아래.
도아. 도아?
여러분들 겸둥이 도겸입니다.
이거는 솜사탕 가지고 풀이.
뾰풀이래, 뾰풀이. 뾰풀이. 근데 이게 왜 뾰풀일까?
보컬팀 보스 그리고 풀.
아, 똑같이 생겼다.
이게? 야, 이게 아니. 이게 아니.
이게 너구나.
애매해.